오늘 2022년 12월 10일 열왕기 상하를 필사를 모두 마쳤습니다. 시작한 날짜를 제가 빼먹었네요. 다른 것은 다 적었는데 그래서 시작한 날짜를 알 수 없지만 이제 모두 마쳤습니다. 제가 이것을 필사를 하면서도 느낀 것이 부모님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자녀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나오는 왕들 이름이 나오기 전에 먼저 그의 어머니가 누구인지를 이름을 밝힙니다. 신분과. 그래서 어머니의 그 신앙에 따라서 자녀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저는 우리 두 아들에게 어떠한 엄마인가? 두 아들을 하나님 앞으로 가게 하는 엄마인가? 아니면 악을 행하게 하는 엄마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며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남아있는 사복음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부터 시작해서 마태, 마가, 누가 이 순서대로 쓰려고 합니다. 주님, 제가 이제 이 사복음서를 시작합니다. 이 안에서 주님을 만나고 또한 저의 죄악들을 발견하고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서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 심장 높여주옵소서. 아멘.